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글 천미진, 그림 강은옥, 키즈엠 출판사. 등장인물: 시루떡, 가래떡, 꿀떡, 쑥떡, 인절미, 망개떡, 무지개떡, 계피떡, 화전, 콩설기. 진 사람이 술래 가위바위보.
와, 이겼다!
무지개떡이 술래. 재밌겠다. 얼른 하자, 얼른 하자.
어이, 맨날 나만 져.
술래가 된 무지개떡이 투덜투덜 걸어갔어요. 너 달리기 잘해?
그럼 나만 믿어.
무지개떡이 출발선에 선 친구들을 쭉 흘겨보았어요.
너희들 조금만 움직여도 다 걸리는 거야. 안 움직였다고 우기기 없기.
걱정 마.
알았어, 얼른 시작해.
아, 이게 뭔데 떨려?
나도 떨려. <laughs> 무궁화 꽃이
술래가 뒤돌아 눈을 가리고 있는 동안 친구들은 아주 재빠르고 조용하게 움직였어요.
피었습니다. 내가 다 봤어. <laughs> 이게 뭐야? 후두두두두두. 팥이 다 떨어지잖아.
호, 이런. 출발선을 넘자마자 시루떡의 팥고물이 후두두두두.
야, 시루떡, 너 딱 걸렸어. <laughs>
술래가 웃으며 시루떡을 불렀어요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휘청! 어머머머, 어머, 나 왜 이래? 야, 빨리 나가. 나 힘들어. 푸. <laughs> 오, 맙소사. 이번에는 가래떡이 너무 서두르다가 그만 휘청, 휘청.
가래떡, 너도 이리 와. <laughs>
술래가 가래떡도 불렀어요. <laughs> 그때 긴장한 계피떡이 방귀를. 계피떡은 어쩔 줄 몰라 하며 빨개진 얼굴을 손으로 가렸어요. 다른 친구들은 몸이 들썩거릴까봐 웃음을 꾹꾹 참았고 <laughs> 술래는 아주 크게 웃었어요.
<laughs> 계피떡, 너 움직였어. 빨리 와. 자, 다시.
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술래는 꿀떡이 뭔가 의심스러웠어요. 그래서 꿀떡만 뚫어져라 쳐다봤죠. 그때 꿀떡에서 찔끔 새어나온 꿀이 또 떨어지고 말았어요. 그 모습을 본 술래가 얄밉게 외쳤어요.
내가 다 봤어, 꿀떡. 너 걸렸어. <laughs>
다양한 떡들이 펼치는 우리나라 전통놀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과연 어떤 떡이 최후의 승자가 되었을까요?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는 떡들이 전통놀이를 하면 어떨까 하는 작가의 기발한 생각으로 만들어진 그림책인데요. 그림책에는 다양한 떡들이 등장하죠. 이 이야기에는 다양한 떡들의 특징이 고스란히 드러나서 책 읽는 동안 웃음을 참지 못하게 할 거예요. 아이들과 함께 우리나라의 전통 간식인 떡과 놀이를 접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